그리고 대법관 한 명당 처리하는 뭐 소부도 마찬가지지만 처리하는 사건이 한 3,000건이 넘는 상황이거든요. 사실상 재판을 혼자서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무리 그걸 그 소송 자료를 검토한다 하더라도 이걸 처리하는 게 불가능하다고 이런 지적들을 이전에도 꾸준히 받아왔고요. 그래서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에 상고법원을 별도로 만들려고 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대법관들이 지나친 업무 과중에 시달리고 있다 이런 것하고요. 또 지나치게 상고 사건이 많다고 하는 것도 문제고요. 또 1, 2심 재판 법원 숫자도 좀 상대적으로 부족하다고 하는 지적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지금 내란 문제도 걸려있긴 하지만 좀 사법개혁 차원에서 전반적으로 법원들을 어떻게 바꿀 것인지를 계획하고 좀 논의할 단계는 됐다 이렇게 보고요. 핵심은 결국 대법관 숫자를 늘릴 수밖에 없는 걸로 귀결이 되거든요.
네.
왜냐하면 대법관 숫자가 늘어나면 거기에 따른 재판 연구관 숫자가 늘어나야 하고 그러면 1, 2심 판사 숫자도 늘어나야 되거든요.